요괴를 학살하고 또다시
하필이면 씨, 우리의 격에 딱 끝날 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예전에 성장 이벤트, 저번 성장 이벤트 때 했던 에반으로 이번에 풀세트 맞췄잖아요.
오늘 희생당한 신수들을 깨어난 숲에서 다시 만나기를.
풀세트 맞춘 후에 과연 무해장막 하드는 어느 정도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이 탈리스만 안 바꿨는데? 이거 나가면 또 30초 아닌가?
안개신의 기억 속에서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예요.
탈리스만 지금 못 바꾸잖아. 맞지?
조심하세요.
아이씨, 잠깐 후퇴 좀 하죠.
그 조화롭던 안개신의 기억 속에
후퇴하고 임무 보기를 눌러버려. 괜찮아. 이거. <clears throat> 이번에는 그거기 때문에 탈리스만 꼭 바꿔야 돼요. 그게 쿨초기 때문에 탈리스만 바꿔야 됩니다. 탈리스만 안 바꾸면은 맨날 요렇게 돼.
오늘 희생당한 신수들을 깨어난 숲에서 안개신의 기억 속에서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예요.
보자.
조심하세요.
일단은 세미아니부터 가면 되겠네요.
앞으로 타들어가는 열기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야, 안 돼. 안 돼가지고.
그대와 함께 하시리.
잘못 눌렀다. 아이씨. 괜찮아요. 뭐 써두면은 어차피 금방 쿨은 도니까.
구조물이 녹아내린다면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것도 아니고 지금은. 로그인 상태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표현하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
로그는 무큐기가 더 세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지? 4개 아니었나? 왜 3개밖에 안 되지?
그대와 함께 하시리. 기다려. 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
보자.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은
열기 속에서 위험을 감수하면 강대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귀찮으니 브림부터 잡으러 가자. <clears throat>
그대와 함께 하시리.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뒤섞여 있는 곳이군요. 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 그대와 함께 하시리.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요괴를 학살하고 또다시 안개로 목숨을 그
하필이면 씨, 우리의 격에 딱 끝날 때 그거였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clears throat>
그의 턱이
이거 잡아지겠는데? 패턴 하기 전에.
구름이 제어하지 못하는 유기가 휘몰아치고 있어요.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구름이 더 괴로워하지 않도록 묘기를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뭐 솔직히 말해서 이거 굳이 안 잡아도 되긴 해요. 이거 증댐은 그냥 책이랑 자물쇠만 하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것이 나였습니다.
아니면은 증댐 열쇠 하고 그 다음에 가도 될 것 같고.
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 그가 하는 행동이 그의 생각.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결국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무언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이네요.
이대로 제가 끝내고 싶으십니다.
공간이 바뀐 것 같은데 저도 이해하기 어렵네요. 극복해야 함께 하시리라.
한순간 모든
강력한
오케이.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기운과는 다르게 아직도 긴장이군요.
<clears throat> 아, 이거 탭을 안 썼구나. 아이고.
하지만 그런 로그의 용기가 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
아, 살짝 매운 거 먹었더만은 계속 목이 컬컬하네.
조심하시니까 따가운 전류의 기운이 전장에 가득 차 있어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그의 턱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그의 턱이
패턴 나오나? 아니네. 방해하지 말래요.
그의 턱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대충 한 20% 깎았네요. 그거 클라디스 거 버프 쓴 다음에 클라디스 버프가 대충 한 10% 깎이니까.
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
아, 하필이면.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
아, 잠깐만. 아, 발판이 저기 나오냐 무슨.
다이앤이 방출하는 번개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에바예요. 발판 생기는 게 왜 바로 위에 생겨?
그의 턱이 그의 턱이 신께서 그대와 함께
아유, 무력화 터졌네. 확실히 세다, 세기는. 이거 패턴 안 하고 잡겠는데요? 6분대?
좋습니다. 조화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는.
좀 아쉽네. 6분 17초? 15초, 17초 그 정도 되네요. 확실히, 아, 14초네. 조금 아깝다. 들어올 수 있긴 했는데 이거 아마 풀세트일 거예요, 올해. 아, 올해 풀세트에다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아, 좀 아쉽지만은 네, 그래도 6분대, 6분대가 어딥니까? 이게 뭐야? 아, 배리어 그거구나. 자, 어쨌든 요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